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 모두를 가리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나는 내가 택한 자들이 누구인지 앎이라. 그러나 내 떡을 먹는 자가 내게 발꿈치를 들었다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는 것이니라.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둠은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심령이 괴로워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제자들이 서로 보며 누구에게 대하여 말씀하시는지 의심하더라. 예수의 제자 중 하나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시몬 베드로가 머릿짓을 하여 말하되 말씀하신 자가 누구인지 말하라 하니 그가 예수의 가슴에 그대로 의지하여 말하되 주여 누구니이까
내가 떡 한 조각을 적셔다 주는 자가 그니라.
하시고 곧 한 조각을 적셔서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에게 주시니 조각을 받은 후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간지라. 이에 예수께서 유다에게 이르시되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이 말씀을 무슨 뜻으로 하셨는지 그 앉은 자 중에 아는 자가 없고 어떤 이들은 유다가 돈궤를 맡았으므로 명절에 우리가 쓸 물건을 사라 하시는지 혹은 가난한 자들에게 무엇을 주라 하시는 줄로 생각하더라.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좋은 분위기 속에서 갑자기 예상을 뒤엎는 충격적인 발언을 하는 것을 두고 우리는 찬물을 끼얹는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명절잔치 분위기 속에서 스승님이 제자들의 발까지 닦아주는 감동의 시간이 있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이 좋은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은 사람은 다름 아닌 예수님이셨습니다. 너희 중 하나가 나를 팔리라. 적막만이 흐르는 이 무거운 식사 자리. 꿀꺽하고 포도주 넘기는 소리라도 날까 입에 머금었던 포도주를 차마 넘기지도 못할 만큼 부담스러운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모두 눈만 껌뻑거리며 이게 무슨 소리인지, 도대체 누가 예수님을 배반한다는 것인지 어리둥절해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몇몇은 아마 심장이 두근거리며 그것이 혹시 나는 아니겠지 하며 혼란스러웠을 것입니다. 어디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팔아넘기라고 접근한 것이 유다뿐이었겠습니까? 제자들과는 달리 예수님은 누가 자신을 배신할 것인지에 대하여 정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이것이 놀라운 부분입니다. 예수님은 유다가 자신을 배반할 것을 처음부터 정확히 알고 계셨지만 다른 제자들과 함께 유다의 발을 닦아주셨고 그에게 떡과 잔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십일 절에서 심령이 민망했다, 괴로웠다라고 하였습니다. 유다에게 느끼는 인간으로서의 배신감과 연민의 정을 모두 나타내신 것입니다. 본문에는 그가 사랑하시는 제자라는 익명의 제자가 등장합니다. 아마도 그는 제자들 중 가장 막내였던 애송이 요한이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를 늘 가까이 두셨습니다. 그날도 요한은 예수님 바로 옆에 기대어 앉아 음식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럼 그 반대편 예수님의 또 다른 옆자리에는 누가 앉아 있었을까요? 그건 아마도 유다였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떡을 떼어 바로 건네주실 수 있을 만큼 가까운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잔치의 주인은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주인의 옆자리는 당연히 귀하고 중요한 자리였습니다. 그 자리에 유다가 앉아 있습니다. 예수님은 내 떡을 나누어 먹던 가까운 친구가 대적하여 발꿈치를 들었다는 시편 사십일 편 구 절의 말씀을 바로 성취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떡 한 조각을 소스 혹은 포도주에 담긴 그릇에 적셔서 바로 옆 유다에게 건네주셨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신 것이 바로 자신을 낮추시고 끝까지 사랑하는 끝까지의 사랑을 보여주신 것이라면 잔치의 주인이 그릇에 떡을 적셔서 건네주는 이것은 공경과 우정의 아주 친밀한 표현이었습니다. 그리고 포도주에 떡을 적셔서 주셨다는 것은 예수께서 지금 유다에게도 자신의 살과 피를 나누어 주셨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유다에게도 끝까지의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그러나 성경의 기록에 의하면 유다는 그것을 먹지 않고 들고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사랑을 베푸셨지만 유다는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했고 어둠 속으로 곧 배반의 길로 내달렸습니다. 빛이신 예수는 유다에게 발을 닦아주시며 끝까지의 사랑을 베푸셨고 그에게 자신의 살과 피를 주시며 이를 먹고 마시라고 초청했지만 유다는 그것을 받아들고는 먹지 않고 어둠 속으로 내달렸습니다.
예수님은 영생의 빛을 먹고 마시라고 유다를 초청했지만 유다는 빛이신 예수님을 먹지 못한 채 들고 어둠으로 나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사랑도 이렇게 결론 맺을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하는 사랑으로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사랑을 베풀었을 때 그 사랑을 집어서 어둠 속으로 달아나 버리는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에게도 그런 사람이 있었다는 사실에 위안을 삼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에 너무 매이지 마십시오. 유다의 배신이 예수님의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었듯이 그것은 여러분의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오늘 사랑과 배신 사이에 끼어 계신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심령이 괴로우십니다. 어쩌면 사랑이란 늘 그런 것인지도 모릅니다. 사랑과 배신, 기쁨과 괴로움, 우정과 등 뒤에 숨긴 칼날이 늘 함께 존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이라는 문을 열었을 때 우리는 사실 배신이라는 문의 잠금 장치도 함께 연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기 시작한 이상 그 배신의 문도 언제고 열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심령이 괴로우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듯 예수님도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심령의 괴로움을 동반하는 일입니다. 예수님도 그러셨습니다. 사랑은 배반의 칼을 각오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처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해야 하고 또 사랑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그 사랑으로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어둠 속에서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두움은 그 빛을 깨닫지도 못하였고 이기지도 못하였습니다. 빛이신 예수, 생명의 떡이신 예수를 먹고 마셔 하나가 된 사람들 안에는 바로 그 사랑의 빛, 생명의 빛, 그 빛이 빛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둠 속에서 빛을 비출 수 있습니다. 사랑의 빛을, 생명의 빛을 비출 수 있습니다. 배신의 문을 열더라도 사랑의 문을 열 수 있는 용기를 가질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사랑과 배신에 심령이 괴로우셨던 것처럼 사랑 때문에, 우정 때문에 심령이 괴로우십니까? 우리 안에 있는 예수의 빛이 어둠 속에서 밝게 빛나고 있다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어둠은 그 빛을 알지도 못하고 이기지도 못하였습니다. 우리는 사랑이 결국 이긴다는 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담대하게 사랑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어둠 속에서 사랑의 빛을 비추십시오.